비트코인 정확하게 흘러가고 있죠. 일목구름 4시간 span 2 자리가 정말 유효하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 가로선 하나 추가해 놓고 지금부터가 정말 중요한데 여기서부터는 무엇을 확인해야 정확하게 잡아낼 수 있을지까지 전부 다 분석해 드리면서 이런 장에서 방금까지 40연승 440.5% 수익 만들어냈던 그 방법을 공유 드리러 왔습니다. 본격적으로 분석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들 좋아요 3초면 충분합니다. 영상 끝까지 보시고 마음에 들지 않으시면 취소하셔도 좋으니까요. 지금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현재 시간 4시 38분 넘어가고 있습니다. 11월 10일 화요일 추가 브리핑 진행해 보겠습니다. 결국은 여기서 테스트 실패하고 이렇게 추락하는 모습 보여줬죠. 1시간봉 상에서 약간은 걸치는 듯한 이런 모습 보여줬습니다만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확고하게 여기 정도는 올라타 줘야만이 그때부터 상승을 볼 수 있다고. 그 관점은 그대로 갑니다. 하지만 지금 이 순간 여기서 지지를 받고 올라가줄 그런 근거들이 생성되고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매매라는 건 시장 참여자들의 입장, 이 입장을 반드시 고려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지금 이런 자리에서 상승을 보기는 너무나도 힘든데 그 이유가 무엇이냐? 차트 좀 볼 줄 안다 하는 사람들은 제가 지금 긋는 이 추세선, 이 저점과 변곡자리를 연결한 이 추세선을 그어낼 수 있었을 겁니다. 이 추세선을 기반으로 저희가 그러했듯이 여기서 이평선과 곁들여서 여기서 이평선 지지를 확인했을 때 진입한 사람들 많았겠죠. 그 다음에 이 빗각자리 터치했을 때 여기를 목표가로 설정해 놓은 사람들이 정말 많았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빗각 자체가 강력한 저항선으로 기능하고 있다는 얘기고, 한 가지 더 있죠. 지금 이런 자리들 힘싸움이 치열하게 일어났었던 구간들인 게 보이고 있습니다. 여기를 여기까지 확장해보면 어떻습니까? 여기가 빗각자리이자 이 사람들의 본절자리이기 때문에 여기서 매도 압력이 강하게 걸릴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드렸고, 지금 그 근거대로 매매하는 사람들이 여기서 숨죽이고 기다리고 있다는 겁니다. 왜? 4시간봉 지금 오고 있는 이 선, 이 선에 대한 지지를 상실하기 직전인 상황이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지금부터가 진짜 싸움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상황. 우리는 분기점을 앞두고 있습니다. 4시간봉 상에서 확인되고 있는 이 일목구름, 강력한 지지의 근거가 되어주는데 그 이유부터 천천히 차근차근 설명해 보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우리가 아무것도 없는 이런 상황에서 차트를 본다면 보이는 게 없죠. 그렇기 때문에 초보자들이 기본적으로 추가해 볼 수 있는 지표가 일목구름이다 이겁니다. 일목구름을 이렇게 쳐보시면 이치모쿠 클라우드라고 나옵니다. 다른 선 필요 없습니다. 딱 leading span A, B만 남기고 다 끄셔도 좋습니다. 이걸 가지고 무엇을 할 거냐? 기본적으로 원리부터 알아야겠죠. 지금 보고 계시는 이 붉은색 선이 52봉간의 평균가를 나타내고 초록색 선이 26봉간의 평균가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 두 봉이 형성하는 이 관계가 정말 중요하다라는 건데, 이 두 봉이 엮이면서 만들어내는 이 구름, 이 구름대 자체가 강력한 지지와 저항의 기능을 수행합니다. 지난번에도 그 저항을 강력하게 해주면서 결국 여기까지 끌어내버리는 이런 모습을 보여줬죠. 그렇기 때문에 구름대를 확인하실 때는 반드시 이평선과 세트로 보셔야 된다 라는 것이고, 특히나 이런 자리 한번 볼까요? 여기서 지지에 성공해주는 척 했지만 구름대가 얕아진 이 자리, 이 구름대가 얕아졌다는 건 무슨 의미입니까? 지지력이 약해졌다. 그렇기 때문에 강력하게 하방 돌파가 이렇게 나왔었다라는 것입니다. 특히나 추가적으로 제가 이 붉은색 선이 52봉간의 평균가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길게 잡혀 있다는 건 52봉간의 평균가가 이렇게 균일하게 잡혀 있었다는 얘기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자리들은 강력한 매물대, 강력한 지지력을 상징합니다. 위에 있을 땐 강력한 저항력으로 기능하는 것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저희 스터디에서 10월 24일이었습니다. 이날이었죠. 이평선 올라탔을 때 매수했습니다. 거기가 1차였고 2차가 이 일목구름 지지를 받았을 때 2차로 매수했고 3차가 110.24K 두 번째 이평선 여기서 올라탔다는 말이죠. 이평선 기반으로 매매를 진행했었기 때문에 여기서 사서 일단 122평까지 제가 매번 강조드립니다. 주식에서부터 정말 유효하게 맞아떨어져 왔던 이 EMA 120, 이게 정말 중요하더라고요. 이 120봉 기준에 근거를 잡아서 여기까지 1차 익절, 그리고 120봉 기반으로 200봉까지 볼 수 있었기 때문에 이 포인트까지 2차 익절을 함으로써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총 3.98%, 레버리지 20배 감안했을 때 80%가량의 수익을 낼 수 있었다라고 말씀드리고 있는 것이죠. 이런 만큼 어떤 근거를 왜 쓰는가, 이 부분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고 계셔야 이런 식의 수익이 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있는 겁니다. 여기에 채널과 추세선, 제가 차트 분석의 근간이 된다라고 말씀드렸던 그런 것들이 추가된다면 금상첨화겠죠. 특히나 이렇게 수직 반등이 있었던 이런 자리들은 채널을 활용하기에 정말 좋은 그런 타점이 됩니다. 수직 반등이 왜 일어나느냐? 기본적으로 지금 고점과 고점을 이어낸 이런 식의 저항 추세에 대한 강력한 상방 돌파가 일어나는 이런 순간들, 이런 순간부터 수직 반등이 끝나는 그 포인트까지 연결해보면 우리가 이런 식의 채널을 구성해 볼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있는 건데, 자, 그렇다면 우리가 수직 반등까지 봤다, 여기까지의 정보가 주어졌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여기서부터 어떤 게 가능하냐면 채널은 특히나 1대1 이론이 성립합니다. 무슨 얘기냐? 지금 0이죠. 1입니다. 그 다음 2를 켜보면, 특히나 수직 반등이 있었을 때 2를 켜보면 반드시 그 상승분을 예측해 볼 수 있고 추가적으로 반드시 다시 한번 확인하는 이런 절차가 일어난다는 겁니다. 디뎠습니다. 어떻게 됐을까요? 다시 한번 수직 반등 출발해 줘야겠죠. 3번 채널 한번 켜보겠습니다. 위에 깜빡거리는 이 친구 보이실 겁니다. 이 친구 색깔이 구별이 안 되니까 노란색으로 바꿔놓고 따라가 봅시다. 쭉 당기면 정확하게 여기서 일시적 저항이 발생하고 그 다음에 또 출발한다 이겁니다. 이런 식으로 채널이 정말 유효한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 특히나 우리가 0에서 1, 1에서 2 이런 식의 1대1이 정말 잘 맞아떨어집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0에서 2, 2에서 4를 잡았을 때도 반드시 이렇게 밟으러 오겠죠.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4번 채널입니다. 깜빡거리는 이 친구 어떻습니까? 정확하게 여기서 저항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돌파해 줬지만 돌파를 해줬기 때문에 다시 한번 반드시 밟으러 온다. 그 자리 제가 정확하게 맞춰냈지 않습니까? 트럼프 급락본 쏟아지던 이 시점에 10월 11일 다들 머리 아프게 이런 얘기들 하던 와중에 저는 포지션 딱 하나 오픈했죠. 채널 기반이었습니다. 얼마입니까? 정확히 102.6K 맞춰내는 이런 식의 움직임을 통해서 여기까지 이 장세 동안 우리가 정말 잘 활용하고 있었던 상단의 이 채널까지 활용하면서 여기까지 올라가는 움직임을 1시간 봉상에서 조금 더 잘 드러나고 있는데 정확히 여기까지 말아 올릴 움직임을 예측했고 여기가 얼마였다? 114K였다. 정확하게 맞춰냈다 이거죠. 10월 11일이었습니다. 이 기반으로 우리가 11.87% 레버리지 20배 감안했을 때 얼마입니까? 220%가량의 수익을 낼 수 있었다라고 말씀드리고 있는 거죠. 지금 여기서 썼던 그 매매의 기준이 여기에 다시 와 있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이 상황에서 나올 수 있는 최선의 시나리오는 뭐냐? 이 구름대가 지지를 해주면서 상승을 해야 된다. 다시 한번 이 채널은 딛고 올라서면서 이평선 밟아주면서 올라가야 된다 라는 논리 하나. 혹여 그게 실패하고 구름대 이까지 들어가 버린다면 길게 잡혀있는 이 span 2 라인이 받아주면서 여기서 다시 한번 상승을 출발한다. 이 논리 둘, 이렇게 짤 수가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있는 것이죠. 이런 식으로 확고한 근거를 기반으로 매매를 했기 때문에 지금 시점에 40연승을 이어가면서 누적 수익 440%를 만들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있는 것이죠. 저희가 쓰고 있는 그 매매의 근거, 그리고 그 근거를 기반으로 같이 매매를 하실 수 있게끔 저희가 스터디를 하나 오픈해 뒀는데 구독자 무료입니다. 무료라는 말에 혹하실 수도 있겠습니다만 금전적인 요구는 절대 없습니다. 대신에 저희 인사이트 구독자 10만 꼭 한번 찍어보고 싶거든요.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댓글 하나씩만 꼭 남겨주시고 제가 남겨둔 이 링크 고정 댓글에도 있습니다. 이 링크 통하셔서 저희와 함께 실시간으로 매매하실 분들은 실시간 관점 스터디 무료 신청, 채널만 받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영상에 나온 차트의 지지저항선 복분 링크 이렇게 체크하셔서 제출 눌러주시면 되고, 구글폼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은 이 번호 제 개인 업무폰인데 이 번호로 필요하신 내용 채널이면 채널, 스터디면 스터디 이렇게 작성해 주신 다음에 보내주시면 되겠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그렇다면 비트가 조금 더 빠질 것 같다라는 예측이 가능한 상황이죠. 이미 이평선 지지 상실했고 여기서 확고하게 받아줄 수 있을 것 같은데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이럴 때 봐야 되는 게 뭐다? 토탈 코인이다. 어느 정도 자금 이탈은 났습니다만 그 퍼센티지 자체가 크지가 않다. 이만큼 빠졌다면 그때부터는 완전히 타점을 기다리는 시즌이 오지만 지금은 오히려 순환매의 논리에 따라서 비트코인에서 이탈한 자금들이 다른 코인으로 이동 중인 그런 상황이다 라고 말씀드리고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오전 영상에서 짚어드렸죠. 솔라나 정말 중요하게 잘 보셔야 된다고요. 여기 돌파하는지 그 여부를 잘 확인하셔야 된다 말씀드렸고 그 근거가 무엇이었습니까? 우리가 4시간 봉상에서 고점과 고점을 이어낸 이런 식의 추세선 돌파 시도는 자꾸 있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돌파는 계속 실패했었던 그 추세선, 여기를 뚫어줬을 때 강력하게 상방 매물이 나온다.
하지만 여기서 테스트를 반드시 확인하고 진입하셔야 된다. 1시간 봉상에서 그 움직임이 노골적으로 드러났죠. 터치는 들어왔습니다. 하지만 지지는 실패했습니다. 그럴 때 제가 163.1 그리고 149.8에서 158.2 이 자리 활용하시면서 매매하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렸던 거죠. 논리 똑같이 가져가 보겠습니다. 일목구름 킵니다. 이평선도 킵니다. 이평선 세팅법은 20, 50, 120봉 보셔야 됩니다. 이 근거로 매매를 하는 겁니다. 자, 지금 구름대 침탈 들어왔죠. 그렇다면 뚫리는 거 상정하고 이 아랫자리에서 받아볼 생각을 해야 되는데 다른 봉에서 힌트를 찾을 수 있다. 여기가 제가 잡아드린 그 지지 근거죠. 163.1. 여기에서 받쳐주지 못하면 4시간 구름대 밑으로 끌려 들어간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지금 특히나 4시간 봉 단기 이평 그 지지 여부가 결정나는 자리, 정말 중요한 자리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 여기서 1차로 받아보셔야 된다. 하지만 여기가 밀려난다면 확고한 아랫자리들 이런 거 어떻습니까? 음봉, 애지간한 저점이라고 판단할 수 있었던 자리에서 그 이후에 양봉들이, 연쇄된 양봉들이 몸통을 모조리 감쌌습니다. 이렇게 order block이 형성된다라고 말씀드렸죠. 이만큼이 지금 매집할 만한 기회로 작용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우리는 이만큼의 지지 근거 151.67부터 158.21 이 자리 공략해보면서 매매를 진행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있는 것이죠. 특히나 우리가 고점 자리 찍어줬을 때는 새로운 채널도 하나 구성이 가능한데 이런 식으로 고점과 다시 한번 고점 그리고 그 이후에 상승분을 잡아봤을 때 지금 우리가 이 고점 고점 추세 여기에 이렇게 맞아떨어지고 있다는 것이고 지금 이 자리에 대한 지지력을 상실하면 큰 패닉 셀이 나올 수밖에 없는 상황이 다가오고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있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솔라나 이런 자리에서 받아보실 생각, 그리고 그 하단 자리에서 깊게 제대로 받아보실 생각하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타점 설계 들어가 볼 건데 그 전에 지금까지 질문사항이 있으시다면 여러분들 댓글 하나씩만 남겨주십시오. 저희 구독자 늘리기 위해서 알고리즘을 잡아야 되는데 알고리즘의 댓글이 정말 유효하다라고 합니다. 저희 영상 촬영에 3시간 정도 걸리는데 여러분들의 이런 응원 댓글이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저에게 힘이 되어서 그 다음 영상도 촬영할 수 있는 계기가 되어줍니다. 상승 추격 시나리오입니다. 지금 우리가 저항에 맞고 떨어진 이 자리, 여기서 다시 한번 말아 올려주면서 이 자리를 거래량과 함께 뚫어내주는 그런 움직임이 나온다면 거기서 지지를 확인하고 다시 한번 진입이 가능합니다. 첫 번째 목표가 175.68, 지금 오고 있는 이 122평까지 올라타 줘야 된다 라고 말씀드렸고 그 두 번째 목표가를 저희 스터디 통해서 공유 드리겠다 라는 것이죠. 스탑 로스를 162로 설정해 드리겠습니다. 메인 시나리오 하락 후 반등 시나리오죠. 지금 맞아 떨어져서 지금 양봉이 나와주고 있는 이런 움직임 보여주고 있는데 4시간 봉의 구름대 지지를 확인 후에 진입하셔야 됩니다. 다시 한번 기회가 올 가능성이 존재하고 있으니만큼 이 전략까지 정말 잘 확인을 하셔야 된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여기서 받아보셨다면 첫 번째 목표가는 다시 한번 빗각까지 도전을 해야겠죠. 168로 잡아드릴 수 있겠고, 그 두 번째 목표가를 저희 스터디 통해서 공개해드리겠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 빗각 기반의 목표가이기 때문에 저희의 추세선을 반드시 받아가셔서 매매하셔야 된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 빗각 기반이기 때문에 가격이 변합니다. 두 번째 목표가를 저희 스터디 통해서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하단 이런 것들 제가 order block이라고 말씀드렸죠. 세력이 거래량 때려박아서 추세 전환을 만들었고, 그렇기 때문에 세력이 정해둔 바닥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지금 가장 유효한 order block은 실상 이만큼이라고 말씀드리고 있는 것이죠. 하지만 그 구역이 너무 넓기 때문에 여기서 핵심 자리인 151.67에서 158.21 이 자리에서 지지가 확인되었다면 눌림목으로 간주하고 매집이 가능하다는 점까지 짚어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하지만 그렇다면 여러분들 질문이 나오시겠죠. 지지 확인 이런 거 어떻게 하는 거냐 라는 생각이 드실 수도 있을 겁니다. 그리고 그냥 올라타면 안 되냐, 난 상승분 뺏기기 싫다 하실 수도 있지만 이런 자리 같이 한번 보시죠. 이평 올라탔다고 같이 탄 사람들이 이만큼인데 전부 다 수장당했습니다. 이렇게 지지 확인 여부를 반드시 파악하기 위해서 저희가 하루에 10시간씩 차트 보고 대기하고 있다는 거죠. 지지했네 여기서 사는 게 아니라 확인했네 여기서 사야 이렇게 올라간다는 겁니다. 제가 N자 반등을 그렇게 많이 말씀드리고 있는 이유가 있는 것이죠. 여기서도 뚫었네? 아니 못 뚫은 거 확정됐네? 여기서 이렇게 수직으로 내려 꽂는다는 얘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지지 확인, 저항 확인 이런 걸 중요하다고 말씀드리고 있는 것이고, 이런 것들 저희 또한 파악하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자동매매 지표까지 설정을 해두었다라고 말씀드리고 있는 것이죠. 저희 스터디에 이런 자동매매 지표, 그리고 지금 보고 계시는 이 채널, 제 매매 근거들까지 전부 다 들어있으니까요. 이런 식으로 자세한 차트 브리핑 해드렸기 때문에 40연승까지 해낼 수 있었다는 말씀인 겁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분석 여기까지인데 좋아요, 구독 아직 안 누르신 분들이 있다면 지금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방금 확인하셨던 자동매매 지표 또한 여기에 있는 이 링크 통해서 접수해 주셔도 되고, 신청 어려우신 분들은 제 개인 업무폰 이 번호로 자동 이렇게 두 글자 남겨주시면 이것까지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저희 스터디에서 같이 활용하셔도 좋겠습니다만 자동매매 지표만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이런 식으로 접수해 주시면 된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오늘 분석 여기서 마무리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이평선의 지지를 상실해주고 있는 그런 상황, 여기 뚫지 못했었기 때문에 저희가 11시에 솔라나 오늘 쇼타점 하나 잡아뒀는데 지금까지 3.76% 레버리지 15배 감안했을 때 50% 정도의 수익이 나고 있습니다. 저는 이 자리 지금 대응해 드리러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 구독자분들 오늘도 리스크 관리 잘 하시고 성투하시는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